안녕하세요. Happy Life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Split투자 일곱 번째 기록입니다. Split투자 기본 개념은 다음과 같습니다. 시간 관계상 설명은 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세부 내용은 Split투자 일 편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현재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계좌 일의 현재 상황입니다. 자, 최근에 코스맥스를 아홉 주 추가 매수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실리콘웍스와 이엔에프 테크놀로지를 신규로 매수를 하였습니다. 이 두 종목은 반도체 관련 종목입니다. 오늘은 어, 투자 실수에 대한 반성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내용은 매수 전 종목 선정을 신중하게, 매수 후 후회하지 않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먼저 반성을 보시면 한국자산신탁과 엔에이치투자증권 두 종목은 배당을 기대한 투자인데 변동성이 너무 없어 종목을 잘 선택했는지 스스로 의심이 되는 상황입니다. 약간 후회스러운 그런 상황입니다. 배당락 후에 본전으로 회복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여기 보시면 삼 점 오 퍼센트와 오 점 일 퍼센트로 현재 손실 상태인데, 이게 배당락이 떨어진 그 수준에서 계속 주변을 맴돌고 있습니다. 자, 계좌 이의 상황을 보겠습니다. 지난번 상태가 백칠만 원을 매수한 상태였는데 현재 한 오십, 약 오십만 원을 추가로 매수를 하여 현재 백오십육만 원 정도를 매수한 상태입니다. 이 셀바이오텍도 어, 매수에 대한 반성을 좀 하겠습니다. 마이크로바이옴에 대한 너무 꿈을 쫓는 투자를 한 것이 아닌가 반성합니다. 얼마나 기다려야 할지 예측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주식 투자는 불확실한 미래를 기다리는 것보다는 현재에서 판단하기에 미래가 밝아 보이고 성장이 예상되는 종목을 선정하는 것이 효율적이므로 종목 선정 실수에 대해 반성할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매수 시점도 이 너무 마이크로바이옴에 대해 너무 마음이 급하여 단기 고점에서 급하게 매수를 하였습니다. 마음의 평정심을 유지하고 조금 기다렸다가 이 단기 하락 구간에서 매수해야 하는데 너무 성급하게 매수를 한 실수를 저질렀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계좌 상태를 보시면 기준율 이상 하락한 종목이 한 개밖에 없어서 계좌 이에는 이렇게 셀바이오텍 한 개의 종목밖에 없고 계좌 삼은 아직 가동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종목 선정 및 매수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실리콘웍스 신규 매수를 하였는데요. 이 종목은 어, 현재 반도체 업종이 호황이고 강세의, 강세인 관계로 팹리스주를 한 종목 포트폴리오에 편입을 하였습니다. 어, 이 부분도 매수 시점을 좀 반성을 해봐야 됩니다. 이 단기상, 단기 급등 이후에 제가 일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 삼 일간 분할 매수를 하긴 했지만 이 단기 급등 후에 이십칠일과 이십팔일은 너무 일찍 매수를 한 게 아닌가라는 반성을 해봅니다. 조금 더 기다렸다가 단기 하락 구간에 접어들었을 때 매수를 해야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일봉 차트 모양이 이렇게 십자가형일 때 이때 매수하는 걸 아, 좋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이렇게 약간 실수를 후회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실리콘웍스의 연간 실적을 보겠습니다. 매출액은 이렇게 증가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좀 많이 증가하고 있는 듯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도 많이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예상치가 천억이 넘는데 발표를 보면 구백오십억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퍼도 그렇게 많이 높은 상태는 아닙니다. 이 종목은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계속 증가를 한다면 장기적으로 보유할 수 있는 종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회사는 엘지그룹에 속하고 주요 그 제품은 디스플레이 패널을 구동하는 패널 구동 아이씨 제품 디디아이라고 하죠. 어, 이것을 설계하는 회사고, 어, 대형 엘시디 티비나 오엘이디, 노트북, 모바일 제품은 물론 자동차 디스플레이 등 신규 사업으로 영역 확장 중입니다. 실리콘 카바이드 반도체와 엠씨유 분야를 지금 신규 사업으로 하고 있는데 성장성 여부가 미래를 좌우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이엔에프 테크놀로지입니다. 어, 반도체 소재 회사로서 제가 편입을 하였습니다. 이 부분도 매수 시점에 대해서 조금 반성을 해봅니다. 일월 이십칠일에 매수를 했는데 이 부분도 단기 급등 직후에 너무 일찍 매수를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좀 더 기다렸다가 단기 하락 구간에서 이 매수를 해야 된다고 이 실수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재발하지 않도록 조심하겠습니다. 이엔에프 테크놀로지의 연간 실적을 보시면 매출액이 증가되긴 하였으나 이 이천십구 년 대비 이천이십 년은 많이 증가는 하지 않았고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은 조금씩 이렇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피이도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닙니다. 어, 이 종목 매수 부분을 반성해 보면 현재 반도체 호황이라는데 이천이십 년 매출액 증가가 이천십구 년 대비 크게 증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종목을 잘 선정하였는지 조금 실수를 한 게 아닌가라는 의구심이 살짝 드는 상황입니다. 이 회사는 반도체 식각액 및 신너, 박리액 등 디스플레이 전자재료 시장에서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는 회사인데 반도, 반도체용 불산 제조 설비에 대해서 신규를 투자하고 있, 신규 투자하고 있고 불산 원재료 국산화를 추진 중입니다. 이 불산 원, 어, 불산을 국산화를 성공하면 이 부분 매출이 증가하기 때문에 이 매출액이 좀 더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이상 일곱 번째 기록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